임마누엘 칸트가 인간은 뒤틀린 목재라고 했습니다. 누군가 조금만 비틀어도 숨기고 싶은 초라한 약점과 한계가 드러나 숱한 갈등과 싸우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일지 모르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고 투쟁하며 극복해가는 과정에서 인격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여기는 마음도 함께 만들어지겠지요. 이를 자아존중감 혹은 자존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자존심과는 좀 다른 단어인데요. 사전적인 의미로 자존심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자 하는 마음이고 자존감은 타인과는 관계없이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존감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능력과 한계에 대한 스스로의 생각을 말합니다. 자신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이며 뭔가를 이루어낼 만한 유능한 사람이라고 믿는 마음이죠. 누군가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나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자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인 것이죠. 자존감은 그것을 지켜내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일단 자존감을 갖고 살게 되면 내면에 잠들어 있는 힘을 불러낼 수 있게 됩니다. 자존감이라는 기초가 튼튼한 사람은 살면서 어려움이 닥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기 길을 갈 수 있는 거지요. 힘들 때에도 견디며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몸의 근력처럼 마음의 근력 같은 것일까요?
자존감은 나와 남을 존중하는 마음에서부터 키워지는 것 같습니다. 존중은 배려를 불러오고 그것이 결국은 감사로 이어지는 거지요. 우리가 지녀야 할 영적 자존감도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근력을 키우는 일이 몸에 꼭 필요하듯이 우리 영혼도 그냥 가만 두어서는 영적인 근력이 유지되기는커녕 감소하게 되겠지요. 그저 예전에 받은 은혜로 한참 전에 울부짖던 기도의 오래전 기억만으로 우리 영혼의 근력이 날마다 키워진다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겁니다. 기독교인들을 조금이라도 비틀고 싶어하는 이 세상에 대해 영적 자존감을 갖고 살아내려면 우리를 소중하다, 귀하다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 굳게 뿌리내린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인 영적 자존감이 채워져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고 그래도 예수 믿는 삶의 표준이 되려고 애써 발버둥 치는 마음, 단단한 우리의 결단 아닐까요? 우리의 영을 살리고 건강하게 키우는 영적 자존감, 우리 모두 너무 늦지 않게 날마다 꼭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